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요 집은 그 양택, 즉 의령 안희제 선생의 요 생가입니다. 경상남도 문화재로 제193호로서 안희제 선생은 1885년도, 지금부터 한 130여 년 되는데 이곳에서 태어나시며 안희제 선생 생가는 안채와 사랑채, 대문채 세 동으로 되어 있다고 하며 안채는 6칸, 6칸 같으면 상당하게 <clears throat> 큰 집입니다. 원래 안희제 선생은 1914년 부산에 백산상회를 설립하여 독립운동에 일생을 바쳤다고 하며, 백산상회는 단순한 개인의 사업이 아니고 독립운동의 국가 전략거점으로 상해 임시정부에서 정부의 독립장 60%를 지원해 줬다고 하며 독립투사라서 헌신을 하며 생을 요 마감을 했던 요 집이라고 하니 일단은 안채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당하게 지금 현재 넓은 집을 자리를 갖다가 자리를 이루고 있으며, 지금 바깥에 요 사랑채가 있고 또 위에는 안채입니다. 보통 보면은 사랑채는 옆으로 지금 이제 지어 있는데 여기 바로 안채 바로 앞에 있어 가지고 조금 뭐 걸리는 그런 게 있어 가지고 좀 별로가 좀 많이 깝깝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문제가 여기는 봐서는 배산임수, 즉 대부분 배산임수를 많이 적용하고 집을 짓는데 뒤에 지금 주산이 지금 잘 되어 있으며 평풍처럼 그 밑에 여기 지금 생가가 있는데 사실적으로 요 배산임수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원래 어떤 집이라든지 양기 있는 집에 살아야 되지, 양기 있는 집이 명당집이고 음기 자리는 흉지 자리로서는 이 아래채는 기운이 없습니다. 일단 한번 올라가 봅시다.
여기가 위채인데 상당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으로서 집이 상당하게 큰 집입니다. 지금 요 자리는 정확하게 명당에 앉아 있습니다. 자리를 잡고 있으면 한 발 당기면은 없고, 어떻게 이렇게 자리를 쟁같이 요 정확한 요 명당 자리를 갖다가 자리 잡고 있으며, 이 집은 아마 그 동네에서 최고의 그 부잣집으로서도 또 가능하고 또 좋은 인재가 배출될 수 있는 그런 요 자리입니다. 물론 우리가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기가 있는 곳에서 잉태를 하면은 생기의 그 고유의 DNA가 있어갖고 상당히 머리가 두뇌가 뛰어나고 또 출세길이 굉장하게 그 일반 일반 사람하고 일반 아들하고 좀 틀립니다. 뭐 두뇌가 뛰어나다 보면은 반드시 이런 기운을 받고 지금 현재 태어나시며, 같은 우리가 달리기를 하더라도 또 공부를 하더라도 특별하게 두뇌가 뛰어난 사람은 반드시 생기의 그 DNA가 있으며, 그래서 잉태 자리가 굉장하게 지금 이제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자리는 자연적인 임신도 또 잘 될 것이며, 우리가 산부인과라도 이런 데 몇 군데를 한번 조사를 해보면은 인공수정하는 자리라든지 이런 자리는 상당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는 기가 강합니다. 그런 자리는 임신이 확률이 높고, 또 기가 없는 데서는 사실적으로 10% 한 20% 밖에를 안 된다고, 기 있는 자리 60, 한 70%를 넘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여러 지금 현재 100조 이상을 쓰더라도 우리 출생 정책이 지금 많이 실패를 했는데, 이런 자리에 만일에 신혼부부라든지 임신을 갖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기운을 받고 살면 자연 임신이 굉장히 빠를 것이고 또 두뇌가 굉장하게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 명당 자리를 활용하며 출생 정책에도 상당하게 돈 들이지 않고 출생 정책에도 굉장하게 효과가 있을 거라고 아마 보건복지부 장관한테 박근혜 대통령이 있을 때 보건복지부 장관한테도 편지도 한번 제가 보낸 적이 있습니다. 한 아기를 하나 놓으면은 돈을 얼마 준다고 해서 그 돈 보고 임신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내 스스로가 자연의 그 자연적인 임신이 되어야 출생률이 그게 늘어나는 것이지, 어떤 돈을 가지고 출생 정책을 늘린다 그런 것은 국가 재정만 지금 현재 낭비되는 것이지 절대적으로 아마 그 출생률이 늘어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큰 풍부한 지하자원도 또 없을 뿐더러 우리가 두뇌로 묶어 사는 그런 우리 국가이기 때문에 생기에서 또 잉태해가지고 그런 머리가 뛰어난 인재들이 나옴을 해서 국가의 상당하게 발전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기에 보면은 거의 기가 있는 자리는 요 나무라든지 또 기둥이라든지 이런 게 좀 탈색이 잘 안 됩니다. 잘 상하지는 안 하고 기가 없는 곳은 어떤 물이 들어와 가지고 빨리 좀 기둥들이 훼손이 많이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상당하게 이 집은 느린 집을 이루고 있지만도 정확한 요 안희제 선생님 생가는 정확한 명당 자리에 잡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배산 임수라든지 또 여러 가지 우리 3대 그 요소가 있는데 그걸 가지고 집을 양택을 잡는다 그런 것은 큰 오산이며, 반드시 기가 있는 곳에 집을 지어 가지고 우리가 건강하고 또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요 안희제 선생님 생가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